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사월 마지막 주 이렇게 주일학교 예배에 온 우리 친구들 어, 너무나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어, 이 시간에 우리 어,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 우리 친구들 오늘 사월 마지막 주 함께 살펴볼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찾아볼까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았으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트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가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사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아멘.
오늘 함께 말씀, 살펴볼 말씀의 제목은 우리의 반복된 죄 어떻게 될까요? 입니다. 우리 함께 두 손을 모으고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벌써 사월 마지막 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또 지금까지 사월 한 달 동안도 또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사월을 저희들이 잘 마무리하게 도와주시고 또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일을 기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예배, 또 하나님만 높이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말씀에 잘 집중할 수 있도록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이번 주에 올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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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어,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죠? 어, 벌써 이제 사월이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또 금방 이제 오월이 시작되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 어, 사월 달도 잘 마무리하고 또 오월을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지난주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언약을 맺는 장면을 함께 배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식을 통해 하나님과 어떤 관계가 되었나요? 우리 친구들? 어, 하나님의 소유 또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라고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소유가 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부르셨죠, 친구들? 그렇습니다. 어, 제사장 나라 또 거룩한 백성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거룩한 백성은 세상과 구분되어 하나님을 가장 중요하고 또 소중하게 여기며 어, 살아가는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어, 제사장 나라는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의 통로가 되어 살아가는 것을 또한 의미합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께 속한 어, 거룩한 백성임을 우리 친구들이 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세상의 가치와 또 기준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예수님을 믿고 또 교회에 어, 다니다 보면 어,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어, 고민이 있을 겁니다. 어떤 고민이냐면 바로 어, 반복된 죄에 대한 고민입니다. 우리가 어, 예수님을 믿고 또 교회에 다니면 어, 내 삶이, 내 행동이, 어, 내 생각이 백팔십 도 확 바뀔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여전히 어, 죄 가운데 있는 나의 모습을 볼 때가 많습니다. 그것 때문에 실망하고 또 내가 이거밖에 안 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정말 어, 내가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인가 라는 어, 회의를 어, 느낄 때도 있습니다. 어, 말씀을 전하는 어, 선생님도 여전히 어, 연약함이 많습니다. 또 여전히 죄 가운데 살고 있고 또 죄 때문에 어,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 말씀에 어, 순종하는 삶을 어, 살고 싶은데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대로 모든 것을 결정하고 싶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여전히 많습니다. 하나님은 멀리 보내놓고 내가 선생님이 내 삶의 주인으로 살 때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는 거룩한 백성으로 제사장 나라로 살겠노라고 다짐하고 결단하는데 예배를 마치면 그 다짐과 결단이 사라지고 어느새 내가 주인으로 살아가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심이 되기도 합니다. 내가 진짜 구원받은 거 맞나? 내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인가? 정말 내가 예수님의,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이 맞나? 왜 난 이거밖에 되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을 혹시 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 있다면 지극히 정상적인 거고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 땅에서 누구나 하는 고민입니다. 그렇다면 어, 이런 고민을 하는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늘 함께 하시기 위해서 성막 짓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성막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함께 거하시며 그 백성의 진정한 통치자 되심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잘 살았을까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생각은 어떤가요? 하나님의 이제 자녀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어, 죄도 짓지 않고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하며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만 하는 그런 삶을 살았을까요? 아마 우리 친구들이 답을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율법을 받기 위해 어, 시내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모세가 자리를 비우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안해졌습니다. 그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을 하나님으로 생각하며 어, 숭배했습니다. 친구들, 어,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어, 십계명을 우리 함께 어, 살펴볼까요? 십계명 중 어, 일 계명에서 삼 계명이 무엇이죠? 우리 친구들, 우리 앞에 나와 있네요. 먼저 일 계명이 뭐였죠? 어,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입니다. 이 계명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그리고 삼 계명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라고 하나님께서 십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일 계명부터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실수가 어디 이뿐인가요, 친구들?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셔서 구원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친구들?
늘 하나님을 불신했고 하나님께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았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하나님이라면 이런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할 것 같나요? 너무나도 괘씸하지 않나요? 당연히 용서하지 않겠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라면 당연히 심판을 해야 되겠죠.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한 땅을 취소하고 어, 광야에서 그들을 멸망시켜야 하지 않을까요? 모세가 십계명을 적은 두 돌판을 가지고 시내산을 내려와서 처음 본 광경은 금송아지를 숭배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모세의 마음에 얼마나 큰 분노가 일어났을까요? 여전히 죄를 반복하는 백성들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찢어졌을까요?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하나님을 버릴 수 있단 말인가? 이것이 모세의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백성을 심판하시려고 할 때 모세는 생명을 걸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 것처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친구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어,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말씀, 우리 이번 주 암송 말씀인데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여호와라 여호와라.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죠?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십니다. 왜요? 하나님은 인자와 진실이 많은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어, 인자를 이스라엘 말로 헤세드라고 합니다. 헤세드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의미합니다.
진실도 이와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모세에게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세야, 너무 낙담하지 마라. 난 반드시 약속을 지키는 여호와 하나님이란다. 그래서 은혜를 베풀 것이고 화내기를 더디하며 너희를 용서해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은혜도 모르고 하나님을 버리고 배신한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해주고 또 기회를 주실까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무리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반복된 죄, 계속해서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기에 이스라엘의 반복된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기회를 주셨습니다. 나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고 너희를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들어 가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의 죄도 용서하실 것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들어 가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 바로 헤세드입니다. 그 사랑은 우리를 끝까지 추격할 것이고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의 반복된 죄의 문제는 반드시 해결될 것입니다. 친구들, 여전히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며 어, 죄를 짓고 있나요? 어, 반복해서 죄를 짓고 있나요? 반복해서 짓는 죄 때문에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있나요? 이제 인자, 헤세드가 많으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반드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은혜가 많으시고 또 인자하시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 저희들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미 구원받았다고 고백하지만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또 날마다 반복되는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으며 또 죄와 친구가 되어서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지시고 또 우리를 반드시 구원을 완성하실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신뢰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아직도 연약한 모습이고 부족한 모습이고 죄로 가득한 모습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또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그 죄를 날마다 이기게 도와주시고 그 죄를 반드시 이기고 승리할 그날을 바라보며 예수님과 동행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늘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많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어, 저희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루 속히 코로나가 소멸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김종호 목사님, 교장 선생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영육간에 늘 강건하게 도와주시며 저희 교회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굳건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코로나 방역을 위해서 애쓰신 또 공무원분들, 의료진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백신의 공급과 또 백신 접종이 원활히 잘 진행되어서 속히 코로나가 소멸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우리 친구들 이번 주 암송구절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말씀 영상 촬영해서 또 가정공과 사진 찍어서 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 사월도 잘 마무리하시고 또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 친구들 다음 주 어, 오월 첫째 주에 또 더 건강한 모습으로 더 밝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